난 아주 잘 지냈어. 멋지게 최대한 많은 곳을 돌아다니려고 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덕분에 오랜만에 손에 지팡이를 쥐어야 했지만 <laughs> 쇼핑몰, 식당, 영화관, 클럽. 자, 춤만 췄어. 이 얘기 후아나도 알아.
전화로 얘기해줬어.
그러니 다들 오해하지 말아줘. 아, 그리고 축구장에도 갔었다.
아, 미안해. 야, 축구장 어땠어?
와, 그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열기가 정말 엄청나더라.
아, 정말 멋지게 잘 지냈네.
많은 것들이 좋았어. 하지만
하지만
도시는 많이 복잡해. 가끔씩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 기분. 거리에 수많은 사람들, 발 아랜 온통 장애물 투성이, 늘 벼랑 끝을 향해 걷는 느낌. 물론 여기서 배운 대로만 하면 우린 결국 적응해낼 거야. 걱정할 것 없어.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릴 위한 세상은 아냐. 저들을 위한 세상. 그곳에서 우린 저들과 친구가 되긴 어려워. 다른 세상 함께 걷기 어려워. 하지만 여긴 달라. 여긴 오직 우릴 위한 세상. 익숙한 우리의 집, 지팡이를 던져. 여기서 우리 모두 완벽해.
다시 돌아온 걸 축하해.
너희들 품으로. 너희들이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 그리고 깨달았지. 내가 이곳을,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laughs>
어? 거기서 그렇게 끝내면 후아나가 서운해할 텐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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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리고 내가 후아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도.
여긴 안전해. 여기서 넌 완벽해. 여기서 난 숨을 쉬어. 함께 걸어가. 여긴 달라. 여긴 오직 우릴 위한 세상. 익숙한 우리 환하게 비춰.
나를 위한
여기 널 위한 세상 익숙한 우리의 집
나의 집 지팡이 필요 없어.
던져. 여기서 우리 완벽해.
여기서 난 완벽해.
모두 널 사랑해.